GLE 쿠페 사십이고요. 그전에는 디젤 쿠페만 나오다가 이제 가솔린 쿠페 모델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복합 연비는 팔 점 이 킬로미터고요. 아무래도 디젤 쿠페보다 이 가솔린 쿠페가 하시는 게 더 좋은 게 연비도 더 좋고 디젤 쿠페보다 뭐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승차감이 가솔린 모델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디젤보다 또 요 가솔린 쿠페 모델이 더 낫죠. 아무리는, 아무리 아니면 저 GLE 오십삼으로 하시는 것도 더 좋고, 쿠페랑 일반형이랑 차이점 이렇게 스티어링 휠에도 차이가 있고요. 그거 말고는 뭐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부메스터 오디오, 그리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냉컵 홀더기는 우드 마감 이렇게 적용이 돼 있어서 고급스럽고요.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편하고요. 그리고 이 글로브박스 안쪽에 뭐 에어 패키지라든가 그 하이패스 카드 넣는 공간이 있습니다. 벤츠는 다 저기 있어요. 그리고 뭐 소프트 클로징 당연히 들어가 있고, 이 열 공간도 이렇게 B pillar 송풍구에다가 이 열 열선 시트, 이 열 온도 조절 송풍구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네, 사오공 쿠페죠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, 쿠페형 모델이지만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넓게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차고를 내릴 수도 있고요. 이 GLE 사오공 쿠페도 바로 출고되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GLE 오십삼 쿠페도 있고요. 오십삼 하시는 게 낫죠. 아무래도 사오공보다. 사오공보다도 좀 오십삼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. 뭐 비슷한 금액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면 에이엠지로 하시는 게 더 낫죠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